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대전 갈마동에 와 있는데요. 대전 갈마동에 여기 골라 뽑는 인형샵이라고 제보를 받고 왔습니다. 이색 뽑기도 많고 뭐 정품 인형 뽑기가 좀 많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일단 입구에서부터 지금 이게 요새 그 초파 피오피 피규어에다가 키링 사이즈하고 이제 뭐 그런 거 좀 작은 사이즈 일본 정품 인형들이 고무줄에 매달려 있어요. 이건 집게가 작은데 탑을 싸서 뽑는 방식인 것 같기도 하고, 뭐 고무줄에 껴서도 나오겠죠. 뭐 쭉 한번 둘러보고, 야, 이 고무줄, 거미줄 끊기, 이 고무줄 다 끊어가지고 그때 통토리 한번 했었죠. 지난번에 둔산동이었나? 거기서. 어, 이건 트럭에 토레바 정품 인형이 달려있네요. 지금 사이즈가 지금 어대나 이런 데서 봤을 때는 보통 이제 저 키링 인형들이 여기에 매달려 있는데, 여기는 또 반대로 <laughs> 사이즈 큰 인형들이 또 트럭에 매달려 있고, 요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따가. 이쪽은 wrapping, 여기도 wrapping, 이쪽은 거미줄, 저쪽은 그냥 중형. 일단 <clears throat> 요거 한번 해봅시다. 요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박스 높이가 한 절반 정도 탑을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탑이 없어도 고무줄에 어떻게 끼면 나갈 것 같긴 하거든요. 되게 이런 뽑기가 그렇잖아요. 어디 껴서 나가는 건데 만 원에 열세, 어? 뭐야. 만 원에 열세 판이네요. 한 판 더 있네. 요새는 그것도 약간 좀 대세 같아요. 만 원에 뭐 열다섯 판 주는 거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이게 고, 고무줄에 이제 저기, 아, 고무줄이 이제 저기 틈새에 들어갔으면 이제 그냥 껴서 나왔을 수도 있다. 뭐 이제 이런. <clears throat> 이 큰 사이즈는 잡기가 좀 어렵겠다. 조그만 거 위주로 좀 일단 잡아볼게요. 이런 식으로 탑을 싸면 그럼 고무줄이 항상 아쉬운 쪽으로 가네. 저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면 좋은데 얘는 너무 크다.
얘가 뭐였지, 이름이?
림피아.
아, 맞아. 림피아. 그래, 저렇게 고무줄 안쪽, 아, 좀 끼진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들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요거 귀엽네. 양말에 박힌 뮤. 어, 되게 어렵다. 저쪽은 놓는 범위일까요? 어, 안 놓는다. 아, 두 번 남았고 벌써. 아, 저기 딱 껴줬으면, 아! 이 또 윗부분은 지금 비닐이기 때문에. 자, 일단은 탑을 요만큼 쌌는데 만 원이 들었고, 탑을 어느 정도 좀 쌓고 나면 그 뒤로는 조금 빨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얘가 들을 때가 마땅치 않구나. 사이즈가 좀 커서. 이 집게 메커니즘이, 어?
괜찮다.
오케이. 어, 탑 나쁘지 않은데? 얘가 에, 에, 에브이? 그래서 하도 뭐 정품 인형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제가 이름을 거의 막 몰랐었는데 일 세대 애들 빼고는 이름을 하나씩 외워가고 있어요 지금. 이제 어지간한 캐릭터들은 이름이 술술 나와. 그치, 요렇게 이렇게 안쪽으로. 아, 이게, 이게 지금 요 발이 고무줄 들어간 발이었으면은, 어? 잠깐만, 왔다 왔다 이거. 일단 회오리는 안 되고, 누르기를 어떻게, 아, 이거 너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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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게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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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오케이. 탑이 조금 부실해졌는데 그 덕에 그래도 일단 하나랑 바꿨어요. 얘가 이어로 피카츄죠? 아, 많이 알죠? 생각보다. 아, 이런, 이런 거 한번 찍으면 막 모르는 거 막 포켓몬 도감 찾아가지고 그림 막 다 비교해보고, 그래서 자막 쓴단 말이에요. 제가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, 편집할 때.
일단 이만 원 들여서 정품을 하나 뽑았기 때문에 거기다 피규어까지 또 득템을 했으니까. 꼈나? 아, 일단 얘도 탑으로 쓰고. 왜냐면 여기까지 다 탑되는 게 일단 제일 좋아요. 피쓰리 구간은. <clears throat> 이거 응, 응원단추. 아, 이게 비닐이 인형보다 옆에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. 거기에 집게발이 걸리면 오므라져야 되는데 딱
올라가면?
원래 오, 오 좋아.
오!
자, 일 회 남았고 고무줄 있는 쪽이 저쪽으로 좀 들어가 줘야. 아, 이 누르게 해야 돼. 아, 일단 끝났고 제일 두고 멈출 수 없지.
오!
오케이. 이게 사실 <clears throat> 이제 와리 같은 거를 쳐야 되는데 제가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와리를 할 수가 없어요. 가뜩이나 잘 못하는데.
사장님 울고요.
<laughs> 아니야, 이 정도로 오시면 안 되죠.
어?
완전, 와, 또 똑같은 상황이 됐고요.
오, 대박! 와! 탑이.
회오리.
회오리 어디서 회오리를 공기를 치네.
어? 안 속는데?
좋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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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와!
제가 딱 원하던 지금 그림이었어요.
회오리, 회오리에서 나가면 어떻게 저거?
고무줄에, 고무줄이 딱 저렇게 끼면,
회오리 때리다가, 아우, 튕길 뻔했어요.
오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나갈 뻔했어, 회오리.
아, 뭐 나가면 많은 거지 뭐.
튕길 뻔했어.
이래갖고 속으로 엄청 쫄죠, 지금.
전번에 주사위 같은 상황이 생긴다고.
제 사이가 아니고 예전에 형하고 저기 뭐야, 그, 반동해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가서, <coughs> 고민형.
아, 그럼 결국 저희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해줬죠, 내 거라고.
근데 제가 가졌어요. 이미 지난 일이기 때문에.
유유.
지금 삼만 원째죠. 삼만 원에 세 개나 나왔네. 게이드. 들어가. 오케이.
아, 잘 세웠다.
갖다 또 얹혀주기만 하면.
와, 됐다.
그렇지.
오!
와, 탑사는 다
탑이.
아이, 치고 싶다, 이거 진짜.
치면은 바로 나올 것 같은데.
이 인형이 지금 완전히 밖에 나가진 않았는데.
아. 오, 맞아.
잠깐만요. 아, 괜히 저 박스 어디 잡았다가 뒤로 던질 것 같아갖고.
오, 또 걸렸어, 또 걸렸어.
그래, 또 꼈다. 고무줄 이제 끼면 나오네.
얘는 자, 일단 한번 끊고 갈게요. 시간이 십 분이 다 됐기 때문에 중요한 장면에서 끊어질 수가 있어요, 또. 자, 아직 이 회가 남았고요. 얘를 잡고 싶은데 집게가 이쪽으로 지금 모자라요. 조금 공간이 안 나와. 얘도 이제 와리를 어.
오, 됐다. 아, 아.
아, 근데 얘 너무 작아서 더 적은가 보다. 너무 작은 것도 되게 어렵네. 큰 것도 되게 어렵고. 생각보다 놓는 범위는 좀 좁아요. 그래서 그냥 탑 쌓고 뽑을 만한 것 같긴 해요. 얘 너무 멀다, 니네. 뭐 이렇게 멀리 나가 있냐.
다 뽑으셨.
아, 안으로 들어와 있지. 자, 일단은 지금 삼만 원에 네 개를 얻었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사장님이 너무 손해잖아요? 이제 속으로 그러든지 말든지 <laughs> 난 하나를 더 뽑기 위해서 지금 넣는 거지만 못 뽑을 가능성이 커요. 이제 사실 잡을 게 별로 없기 때문에. 저 고무줄 하나 노는데 싹 돌아서, 아, 이게 절로 들어갔으면, 어?
어?
고무줄 끊어졌다.
그냥 나가겠다.
어? 이 고무줄 논다니까. 그래서 저거 봐.
끊어놨어, 끊어놨어.
너무 끊어졌어.
별장면 다 나오네. 아!
아! 던지기, 던지기. 와리, 와리?
아, 이거 와리를 어떻게 해.
끌랑기만 잡고.
아.
아, 이게 한 손으로 하니까 안 돼. 더군다나 못 하는데. 뒤로 가지 마.
오!
잠깐만 잡아봐. 안 돼. 남이 찍어줘도요, 제가 양손 써도 또 와리를 못해요, 제가. 야, 와리를 하지 말고 최대한 안쪽으로 해서 잡으면 안 될라나?
예, 고무줄 딱, 아.
아, 떨어지지 마, 떨어지지 마.
<laughs>
야, 사장님 박수 치고.
아,
야, 어떻게 올라온 건데?
아, 저 빠졌다, 저기. 아니, 어떻게 올라온 게 문제가 아니라, 지금 거의 무게작을 떼버린 <laughs> 절호의 기회인데.
아, 잘 잡으면 한 번에 오는데. 아! 아!
아, 내 동댕이가.
이어요.
그래도 아니야. 내가 만 원, 지금 사만 원에 네 개가 나왔으니까 아직까지는 제가 이기고 있어요. 아, 얘를 꼭 뽑고 싶은데, 이어로.
그러니까. 이어요.
어?
일단 좀 끄집어내고. 아, 안 꼈는데?
아, 좀 빠질 것 같은데. 아.
조금, 조금 베꼈다.
나와, 나와, 나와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잡아.
오.
아!
아!
다시.
몸통 쪽 다.
샥 돌고, 아, 또 그렇게도, 어,
아, 오.
나쁘지 나쁘지 않아,
나쁘지 않다, 나쁘지 않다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아.
좋다, 좋다, 좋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올라가면? 올라가면 나! 아, 뭔가 아쉽다.
아, 이거, 아, 이래 남았거든요. <coughs> 아이고, 씨.
아이고야.
잠깐만, 잡을 거 있나? 이제?
아니요.
잡을게.
없어요. 힘들어요.
요거 요거 하나 딱 들어가기만 하면.
예, 예.
힘들어요.
라스트, 라스트.
라스트.
그냥 오만 원 써서 내가 못 뽑아도, 왜냐면 정품이 이게 거의 뭐, 뭐 만 오천 원, 이만 원 최소 그렇기 때문에. 껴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우와, 대박이다, 진짜.
와, 나이스. 요건 살짝 노렸어, 제가. 왜냐면 고무줄 그 집게발 위치가 좋았어요.
와.
잘 되네. 생각보다 어려울 텐데, 이것도. 오, 잘 들어갔다.
네, 진짜 잘 끼면은. 아, 좋다. 어?
이거 랜덤 같은 건 없는 건가? 근데 보통 이런 게임은 랜덤 설정을 안 해놓긴 하거든요.
너무 파고들어.
<clears throat> 토이팝 같은 경우는 또 인위적으로 랜-, 랜덤 설정이 또 안 되게도 가능을 해서, 뽑기뽑기나 스마일토이 같은 거는 랜덤을 해도 최대 이제 구십구 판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
오!
해볼게.
무조건 랜덤이 되긴 되거든요.
너 떨어진다.
아까 별거 다 나왔어요.
내가
꼈다! 아!
아, 아, 구석으로.
아,
박스 잡으면 안 돼?
아, 이거 안, 안 닿겠는데?
네.
박스 안 잡혀?
네, 박스는 안 잡혀요.
박스는 안 돼요.
힘들어요, 박스.
아, 안 될라나 봐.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.
오!
아, 하지 말까?
<laughs>
탑된 것 같은데?
근데 잡을 것도 없긴 없다.
네, 잡을 거 없어요.
남은 내일 네 번 남았거든요. 고무줄이 아까처럼 또 끼길 바래야지 뭐.
어, 꼈다.
<coughs> 어, 오!
오! 오!
아, 이거 인형은 뽑은 거 아니야? 이러면. <coughs>
눌러, 눌러. 선물.
엄청 크대.
선물이야.
오,
아!
선물 하나 드릴게요.
아니, 잠깐만. 아, 이거, 이거 빠졌는데, 인형. 고무줄 끊어버릴까요?
아!
대박.
또 오기나, 또 오기나. 클래스가.
아, 이러면 <clears throat>
아! 뒤집기, 박스 뒤집기.
오, 잘 잡았어.
됐다!
마지막이라고!
어, 또 올라, 또 올라왔어.
와, 도, 도로 꺼내는 클래스.
이거 해야 돼?
안 하면 내가 할 거야.
줄 서, 줄.
줄 주세요.
안 하면 내가 할 거야.
주세요, 여기.
아, 또 이.
천 원, <laughs> 천 원씩.
오, 사, 삼, 이,
아, 이 사람들 좀 봐. 압박하는 거 봐. 아, 이거 또 못 뽑을 것 같은데. 자신 없는데.
일.
막 이러는.
아!
네, 네, 만 원 넣고요.
인형이 잡을게.
야, 한 번에 나올 것 같더라고.
아니야, 그래도 이, 이, 이겼어, 이겼어.
잡을게.
이거 뭐야?
얘는 뭔 피카츄야? 그 단원추인가?
이게 뭐?
맞, 맞는 것 같은데?
네, 아땅추예요.
아까처럼 잘 들어가야 하는데.
어, 어, 저,
아하. 오, 꼈다. 아, 아니다.
아, 이게 뮤, 위에 뮤 때문에 점점 힘드나?
아, 근데 뮤를 지금 들 수가 없어요. 저쪽은 놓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. 엄마?
아, 아니다.
아, 얘가 어렵다. 저 이브이 아까 그냥? 무게작 안 돼 있는 이브이.
<laughs> 무게장 안 되는 이상해가지고.
어, 던져.
가벼워서 그냥 나와줘. 아!
아!
아,
네, 저거 끊어져요.
아니, 왜냐면 기왕 갖다 기왕 애들 갖다
안 되겠네.
일로 던져야 돼.
아, 놓나 보요?
놓, 놓는 자리기 때문에 저기 아까 빠지지 않았어야 돼. 아, 아! 삼 회 남았고요. 엄마?
아,
음. 괜찮아. 그래도 어차피 만 원 중에 아까 거 그거 다 뽑으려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. 근데 우연히 운 좋게 한 번에 나와줘서 그렇지.
돌아서,
에이. 그래도 희망 고문은 안 해서 좋다. 또 얹어놓으면 또 돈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. 자, 일단 육만 원 썼고요. 자, 요거 에브이 하나 나왔고.
애비
이건 뭐지?
선글라스 피카츄.
얘도 아땅추 중에 한 명일걸요?
아, 포커스가.
마이크도
아, 바닥에 스폰지 깔려있어요, 여기. 얘는 응원, 응원, 응원단추.
탕구리. 어? 얘가 그 영국, 영국 남자. 영국 남자 우리 같은 소속사 지금 이어로 친한 척해서 죄송합니다. 그걸 같은 트레저헌터 식구기 때문에. 자, 이어로 피카츄까지. 아, 시간이 삼십 초밖에 안 남았네요. 한 번 더 끊고 갈게요. 자, 일단 총 육만 원에서 지금 정품이 무려 여섯 개, 개당 만원꼴 핵이득 받죠. 그 다음에 초파 피규어도 여섯 개. 초파 피규어는 뭐 반납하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쿨한 남자기 때문에 저는. 일단 요거는 요거 하다가 만약에 힘들 것 같았으면 저거를 할라 했었는데 요거를 한번 끊고 우리 저거는 내일 봅시다. 내일. <laughs> 아, 내일 보자고요. 저거. 저건 내일 올려드릴게요. 하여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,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